삶의 질과 경제적 수준이 높아지면서 헬스케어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만나볼 기업, 아이티 기술과 실내 사이클링 운동인 스피닝을 접목한 디지털 실내 자전거 플랫폼을 개발해 화제가 되고 있는 곳입니다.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건강 헬스케어 전문 브랜드인 저희 기업은 체감형 티비 스피닝 프로젝트를 이천이십 년부터 기획하고 전자기업과 파트너십을 구축하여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뤄냈습니다. 저희 기업은 스마트 시대를 맞이하여 브이알 및 아이씨티 융합 기술을 적용한 헬스케어 시스템을 개발해 선보이고 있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서비스를 개발하여 더욱 편리하고 즐거운 헬스케어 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
최근 코로나 이슈로 자연스럽게 홈 피트니스 관련 아이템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실내에서 부담 없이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는 체감형 티비 스피닝 바이크 제품이 인기를 끌고 있다.
최근 코로나 이슈로 밖에서 운동하기가 정말 힘이 되는데요. 이를 위해서 특별한 제품을 선보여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다고 들었어요. 어떤 제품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실내 자전거를 스마트 티비와 연동하여 다양한 체감형 콘텐츠를 즐기는 제품입니다. 사용자의 운동 환경에 따라 속도의 증감, 경사도 강도를 자동으로 감지하여 운동 강도를 높여줍니다. 또한 가상 라이딩 및 다양한 타사 프로그램과 연동이 가능합니다. 실내 자전거 운동은 요즘과 같이 언택트 생활이 일상화된 환경 속에서 개인이 집에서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운동 중 하나입니다. 저희의 체감형 티비 스피닝 바이크는 여러분의 후회 없는 최적의 선택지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처럼 실내 스핀 바이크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유는 집안에서 적은 소음으로 타인과의 접촉 없이 비대면 홈트가 가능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가운데 국내에서는 차별화된 체감형 티비 스피닝 바이크 제품을 선보이고 있는 이들이 홈트레이닝족들 사이에서 크게 주목받고 있다.
홈트레이닝을 위해서 시중에 정말 많은 제품들이 등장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곳의 제품이 이렇게 인기를 얻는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 제품은 차원이 다른 강력한 리얼 저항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알지 모드와 파워의 조합을 통해 안정적이고 현실감 있는 라이딩을 전달합니다. 또한 전자제어로 스마트한 자동 저항 조절이 가능한데요. 전자제어 저항 시스템은 어플을 통해 조절이 되어 즉각적인 피드백으로 실감나는 라이딩과 집중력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에서 백 단계까지 디테일한 조절로 개인별 맞춤형 강도의 라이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제품은 타사의 다양한 컨텐츠와 호환이 가능한데요. 따라서 여러 고객들이 개인 맞춤형으로 활용할 수 있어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티비 등의 대형 화면과 연결하면 실감나는 바이크 투어도 가능하다. 다양한 바이크 투어 코스를 구현해 도심에서 접하기 어려웠던 녹지를 가로지르거나 유명 관광지를 여행하는 등 매번 새로운 기분으로 운동을 즐길 수 있도록 했다.
스마트한 효율성과 재미, 그 밖에도 다양한 장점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체감형 티비 스피닝 바이크 제품은 아이씨티 융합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콘텐츠와 연동해 운동 자체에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유도한 헬스바이크입니다. 성장기 아이들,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 바쁜 현대인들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집에서 편한 시간에 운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다양한 바이크 코스 영상을 지속적으로 제공해 가상현실 체험을 통해 고객들이 니즈를 충족해 나갈 것입니다. 투어형 콘텐츠, 게임형 콘텐츠 등을 대폭 확대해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또한 이들의 제품은 글로벌 가상 라이딩 콘텐츠로 실시간 전 세계 라이너들과 함께 인터랙티브 시뮬레이션에서 경쟁하며 야외 라이딩을 즐길 수 있다. 뿐만 아니라 multi-pairing 블루투스로 실시간 국내 및 해외 스트리밍 콘텐츠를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과 재미있는 라이딩을 경험할 수 있다.
지금의 서비스에 그치지 않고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을 하고 계시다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제품을 위해 꾸준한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K 한류 문화 콘텐츠를 실감형 자동 바이크에 접목하여 메타버스 가상현실을 구현하고자 합니다. 가령 전주 한옥마을이나 부산의 감천마을, 서울 경복궁 주변 북촌마을 등 국내 문화 콘텐츠를 브이알로 촬영하여 문화관광지 혹은 가보고 싶은 장소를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고, 또한 그곳에서 도보나 자전거로 이용하는 체험도 가능합니다. 혁신적인 헬스케어 솔루션과 서비스를 개발해 미래의 스마트 헬스케어 서비스를 이끌어 나갈 저희 기업은 기술에 대한 지속적이고 적극적인 투자를 통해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고자 합니다. 이런 노력은 또 다른 혁신적인 헬스케어 제품과 서비스로 완성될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내를 넘어 전 세계로 전해지는 기술이 되도록 꾸준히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체감형 티비 스피닝 바이크 제품으로 스마트 헬스케어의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이들 기업, 앞으로 더욱 성장해 나갈 이들의 기술력 함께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